오늘은 우리나라 국토 정중앙에서 펼쳐진 신나는 축제 현장으로 함께 떠나보실까요?
지금부터 제5회 국토정중앙 청춘양구 배꼽 축제 개막을 선언합니다.
양구 배꼽 축제 기념 특집 공개방송! 여러분 반갑습니다.
배꼽 축제는 국토의 배꼽이라는 자긍심을 표출하기 위해 배꼽이 상징하는 생명, 자연, 상생을 주제로 파로호의 한반도 섬 및 국토 정중앙점 일대에서 펼쳐집니다. 배꼽은 생명을 존중하고 이웃과 함께 살고 자연과 공존하는 중심지임을 상징하는 키워드로 축제가 지향하는 의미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드셔야 돼요. 떨어.
맨손 물고기 잡기 등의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과 흥겨운 음악에 맞춰 펼쳐지는 밸리댄스 경연대회가 매년 성황리에 개최되어 관람객들에게 많은 호평을 얻고 있으며 양구 특산물을 맛볼 수 있는 상설 매장도 매우 인기 있습니다.
니 혼자 이러면 그 여자가 성격 까진다 아니면 처박히고 뭐 그렇게.